아, 열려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사람 있다.
있다고?
네, 그냥 쭉 오세요. 쭉 와갖고 능 넘어가고. 미리 드시면 그냥 한 번만 보시면 안 돼요. 밖에 하나 나와 있어요.
우리 가는데 위에도 있는 것 같다.
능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집에서 쏜 것 같은데.
오른쪽, 오른쪽 집에서 쐈어요.
아, 집에서 쏜 것 같아.
그쪽 오세요, 일단. 아마 이 능도 먹고 있을 거예요. 있어요, 능에 있어요. 쭉 넘어갈게요.
여기 근데 우리 들어가야 돼서
네, 쭉 넘어가.
저걸 잡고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갈 길, 갈 데가 별로 없다.
여기 일 번, 일 번 쪽 갈 거예요. 일 번 쪽. 바로 안 가고 좀 보면서 갈 거예요. 서클 조금 태우다가. 살짝, 살짝 넓게 드셔야 돼, 넓게. 라인, 라인을, 윗라인을 다 이렇게 막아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앞에 뛴다. 아, 씨발, 이 뭐야, 이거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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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무에 있고, 왼쪽에, 왼쪽에 하나 감았어. 이쪽으로.
너무 깊다.
저 위에 있다, 저 위에. 아이씨. 왼쪽 위에 얘들 뭐야, 이거 각을 왜 이렇게 크게 벌렸어?
아, 오른쪽, 왼쪽 다 있네요.
아니, 아니요. 저 라인 쓰는 게 맞아요. 저렇게 써야 돼요. 그래서 제가 웨이 그려드렸잖아요. 넓게 봐야 된다고.
야, 애, 애들.
넓게 봐야 된다고 웨이 그려드린 포인트에 있어요.
와, 계열받네, 이것들.
너무 들어가서 했나, 그러면은?
아니요, checking을 하면서 들어가서 써야 되는데 checking이 조금 덜 된 거죠, 어찌 보면.
이미 애들이 자리를 먹고 지금 각을 벌려놓은 상태라서.
그래서 제가 포인트 찍은 데를 바로 들어가지 말고 위에서부터 깎으면서 먹어야 된다고.
아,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
예, 방법, 방법을 이제 제시한, 예, 웨이 방향을 이제 외곽부터 서클 태우면서 먹어야 된다.
웨이 타고서 보야 된다고 하는 게.
바로 찍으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치몽이 형이 저, 어저께도, 아, 어저껜가? 그저께 한 마리
음, 음.
갈 때 딱 찍어달라 하는데 갈 때 딱 찍어갖고는 게임이 사실 안 돼요. 그러면은 건물을 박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건물이 없는 개활지라던가 건물에 무조건 적이 있을 수밖에 없는 서클들이 있어요. 방금 삼집처럼 서클 이렇게 떠버리니까 그냥 가운데 집에 계속 박혀 있잖아요.
음.
저런 경우에는 이제 딱 찍고서 박을 수 있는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계속 외곽을 타면서 이제 부셔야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조금 뭐야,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네.
서클 긁, 긁으면서 오는 거랑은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제 외곽 외곽 플레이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하려고 했던 게 서클 긁으면서 오는 거랑은 좀 다른 분위기다.
애매하죠. 그러니까 비슷한 느낌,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긴 봐야 되는데 왜냐하면
음, 음. 약간, 약간 조금 다른 느낌?
외곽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이게 서클을 먹으면서 들어올 수 있는 경우가 있고 이제 포인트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어차피 외곽 타면서 들어올 거면은,
그럴 때는 in에 들어가 갖고 그 in 근처 가가지고 먹어야 되거든요.
음,
뒤를 태우면서. 그래서 그럴 때는 원래 한두 명을 뒤에 보게 한 다음에 앞에서 시야를 열어주는 문이 있어야 되고 뒤에서 또 뒤를 이게 막아주는 문이 있어야 되는데 앞에 가는 사람이 더 중요하거든요. 앞에 가는 사람이 원래는 서브 오더가 돼야 돼요. 그래야 포인트를 알고 이제 그리고 우리 팀 오더수가 원하는 그림을 알고서 방향성을 주거든요.
음.
정보 같은 거. 뭐 이런 데 비었고 저런 데 비었고 하면서 그러고 그러고 이제 써야 되는 포인트를 버텨주고 뒤에서는 계속 태우고 못 들어오게 밀어내고 들어오면 죽이고.
야, 지금 프로게임 아냐 우리가 지금? 되냐 우리가?
프로게임이 아니라 게임, 게임을 그렇게 풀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아까 저런 서클에서 저런 서클에서 무조건 핑 찍고 일 번 박아, 박아야 돼,
아, 그러니까 되냐고 그게.
안 되면, 안 되면 되게 하라.
박아야 된다라는 그런 그림만 계속 나오는데 치멍이 형 어저께 한 말처럼 이제 갈 때 확 정확하게 찍어주세요. 이, 이렇게 말해버리는 경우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아이, 그 네 말하는 거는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지금 네가 그렇게 방금 그래 마지막에 지금 설명하는 것처럼 그렇게는 힘들다는 거지.
지금 나도, 나도 그 얘기했어.
우리 우리가 지금 하는 이 팀으로는.
그래서 윤호 씨가 저희한테 기대를 안 해요. 설명만 하는 것뿐.
어, 이제 좀 전에 그 들어가기 전에 날 태우면서 들어가야 된다는 말은 이해를 하겠는데 그 지금 마지막 설명은 힘들지.
근데 어렵긴 어렵죠. 근데 이제 알고 있는 거랑 다르니까.
그렇죠.
결국 결과적으로 그렇게 갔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가야 이제 의미 없이 그냥 집 찾아갖고 박는 그림이 안 나온다는 거죠.
아,
아마 최근에 했던 게임들 보면은 이제 마레 형님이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총도 쏘실 줄 알고 막 그러니까 이런 외곽을 타는 그림을 그리는데 이제 어마이 형님이 저한테 뭐 건스 잡아서 그냥 우, 웃기라고 하는 소리이기도 하지만 못한다고 이제 말하게 된 그 시점이 이제 제가 게임을 하다 보니까 외곽이 너무 힘든 거예요, 이제.
그지, 그지. 음, 그지, 그지.
그러면 외곽을 해야 하려면은 다 같이 잘해야 되는데 나만 외곽을 하려 그러니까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당연하지. 힘들지. 어.
하고 고민을 하다가 아 그냥 이러면은 우리 형님들 살려야 되니까 집에 들어가야겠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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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소리, 차 소리.
저거 차 타고 빠질 것 같은데, 그냥?
여기 들어온다. 아이씨. 손잡이 없으니까 막 튀네, 사정없이. 역시 베릴을 써야 돼, 나는. 다른 총은 안 맞아. 어, 가방. 가방 하나 주세요. 주세요, 가방.
계속 그렇게 집 박는 오더를 하니까 이제 집 받고 뒤져가지고 이제 못한다는 소 못한다는 소리가 나오는 건데 그래갖고 이제 아 그러면은 박제 않는 그림에서 빨리 가야겠 빨리 가갖고 내가 먼저 선점을 해야겠다 하니까 먼저 갖고 뒤져.
아, 집 박는 것도 쉬운 건, 쉬운 건 아니야. 어, 집도 지켜야 되거든, 무조건. 어.
그러니까 이제 계속 못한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악, 악순환의 반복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바꾼 게 아 진짜 안 되면 되게 해야겠다.
아, 안 되면 되게 해야겠다.
아, 형님 형님들한테 외곽 플레이를 세뇌시켜야겠다.
어느 순간부터 윤호 씨 잔소리가 많아졌어요. 네, 저 마음가짐을 먹어서 그래. 그전에는 어떻게든 자기 혼자 <laughs> 해보려고
플레이
야, 그러면은 그렇게 해.
했는데,
지금처럼 그렇게 하면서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설명을 해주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하나씩 배워, 이제 익혀지겠지.
예,
언젠가는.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세뇌시켜야겠다 해가 계속 가는 거죠. 이게 뭐 말은 사실 부수적인 거고 그 그림을 그렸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하다 보면은 나중에 쫓아 하실걸요? 혼자 하실 때도.
그러니까 자, 자연스럽게 하게 돼 있어.
예.
이거 봐, 판처도 한 몇 대 맞아보니까 한 마리 잡잖아, 판처로.
<laughs>
무한 반복밖에 없다, 이거는. 살 길이라고는. 아, 저 어제부터 서브총 차 진짜 먹기 더럽게 힘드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왔다고?
아, 이게 뭐야?
어, 있는 거 아는데?
这个角一个。